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는 법안이 이제 20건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국회 운영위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제한하는 법안을 전체 회의에 상정을 해서 야당 단독으로 법안 소위에 회부를 했습니다. 김용민 민주당 의원, 황운하 조국혁신당 의원 공동 대표 발의 법안인데 국민의힘은 위헌이다라고 반발하면서 퇴장을 했고요. 자, 이제 그동안 채상병 김건희 특검법 이런 그 법안들이 윤 대통령에 의해서 이제 막혀서 폐기되는 상황이 반복되자 아예 대통령 거부권을 올가 매겠다는 취지입니다. 이 박찬대 운영위원장이 이제 법안을 상정하자 여당 간사 배준영 의원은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의 권한을 법률로 침해해 권력 분립의 원칙을 심각하게 위배한다, 이렇게 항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법안에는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갑니다. 대통령이 제2요구권 권한을 행사할 때 이해 충돌이 발생할 경우 이를 제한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부권을 제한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이해 충돌 발생할 때. 자, 거부권 제한 추진법. 설 변호사는 타당하다 이렇게 보십니까?
저는 뭐 목적, 그 입법의 목적 자체는 굉장히 타당하다고 보여요.
네.
거부권에 대한 좀 제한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대통령이 뭐 어느 정권이든 간에 좀 특히나 뭐 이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에서 조금 거부권이 과도하게 행사되는 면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특히나 뭐 다른 건 차치하고 정책에 대해서 반대를 하기 때문에 거부권을 행사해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건 그 정부가 이끌어가는 어떤 기조와 맞지 않은 경우에는 입법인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만은 지금 민주당에서 얘기를 하는 것은 특히 우리가 A시를 들면 김건희 특검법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특히 대통령의 배우자, 친인척 어떤 이러한 비리 혐의에 대해서 특검을 하자고 했었을 때 거부권을 제한하자.
네.
물론 통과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것도 당연히 거부권 행사될 거라고 보이고요. 거부권을 거부권 하는데 저는 이러한 취지 자체는 추후에 우리가 헌법 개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통령의 거부권을 아예 헌법에서 좀 삭제를 하든지 아니면 거부권에 대해서도 그러면 헌법에 이러한 제한을 명기하는 방향으로 하는 취지에서는 이런 입법 발의 자체는 저는 뭐 상당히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결과가 너무 뻔히 보이기 때문에 좀 씁쓸은 합니다.
윤주진 대표는 동의합니까? 설 변호사장에?
저는 근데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원칙적으로도 그렇고 대통령의 거부권은 정말 고유 권한으로 보장돼야 되는 것이고 심지어 대통령이 거부권을 사적인 목적을 위해서도 쓸 수 있도록 돼 있는 거예요, 원래.
예.
왜 그러냐면은 의회가 이 거부권이 왜 만들어진 겁니까? 대통령제가 만들어지면서 고안된 장치예요. 그럼 대통령제가 만들어지면서 왜 거부권을 넣었냐? 이게 이제 영국에서 그 독립운동을 했던 미국의 건국의 주역들이 다수가 점령한 의회가 의회의 다수권을 갖고 이 다수가 소수를 폭압적으로 착취하고 탄압할 수 있다라는 그런 문제의식에서 최소한의 어떤 방어막을 만들어야 된다. 최소한의 방파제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고안한 것이 거부권이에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이해충돌 때문에 이해충돌 사안이 있는 거에 대해서는 거부권 행사할 수 없게 만든다. 자 그러면요. 의회가 정말 다분히 사적인 목적으로 야당이 대통령 끌어내리려고 대통령 친인척과 관련된 온갖 특검을 다 발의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다 거부권 행사하지 못하는 것이고 그럼 대통령은 맥없이 무너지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건 못하건 그거와 관계없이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헌정 질서에 있어서 대통령의 거부권을 없애는 것은 사실상 대통령제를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자, 이준우 의원.
예, 그 이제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는요, 이제 대통령이 딱 그 제한이 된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헌법 개정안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본인 탄핵 관련된 거.
예.
대통령 본인이 탄핵 관련된 것도 거부권 행사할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3분의 2, 국회의원 3분의 2가 의결한 거에 대해서도 거부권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 세 가지 경우는요, 헌법과 본인 탄핵 그리고 3분의 2 국회의원 의결, 이 세 가지 경우인데, 지금 이런 식으로 거부권을 거부하는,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습니다. 만들어지면 아마 전 세계에서 한국이 1호일 거예요, 1호.
예.
그런 경우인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미 탄핵이라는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거부권이 민주당 입장, 상대 입장에서 거부권이 말도 안 되게 반복되고 거부권이 지나치다.
예.
그러면 탄핵으로 가는 수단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거부권 아예 행사 못하도록 하는 거는 굉장히 대통령의 통치권을 이제 제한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고, 국가 운영에 있어서 그런 불안을 야기하는 굉장히 위법적이고 반헌법적인 법안이다 생각합니다.
네. 우리 배종호 위원장님.
일단 우리 윤 대표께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사적인 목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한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요. 만약에 대통령이 대통령의 권한을 사적으로 쓰게 되면 이거는 권력 남용인 것이죠. 이 부분은 그래서 처벌을 받아야 되고 실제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을 받았던 결정적인 이유는 권력을 사유화해서 남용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각은 굉장히 좀 위험한 시각이고 지금 대통령의 거부권과 관련된 핵심 쟁점은 과연 지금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정당한 권한 행사냐 아니면은 권력을 남용하는 것이냐 이게 핵심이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21번이나 지금 거부권의 행사를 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민주화 이후에 대통령들이 했던 것보다 더 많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무수히 거부권을 행사를 할 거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여권에서는 권력 분립에 따른 것이다. 그래서 헌법 정신에 이게 맞는 것이다. 이걸 제한하는 것이 헌법 정신에 위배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정신은 삼권 분립입니다. 삼권 분립이 나오게 된 결정적인 그 정신은 또 뭐냐면은 check and balance, 견제와 균형이에요. 근데 대통령에게 만약에 제왕적인 거부권을 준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권 분립이 파괴되는 거예요. 견제와 균형이 파괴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가 교란이 되고 그 피해는 국민들로 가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 야당에서는 대통령과 배우자에게 직결된 이해충돌 이런 부분은 제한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대통령 본인 또 배우자 및 사촌 이내 친인척 범죄와 관련해서는 거부권 행사를 못한다라는 것 하나. 저는 이거는 당연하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제2요구권, 그러니까 거부권을 행사함에 있어서 좀 구체적인 기준을 만들자. 그게 첫 번째가 법안이 헌법 내용과 명확하게 위반이 되는 경우, 또 국가 재정을 위태롭게 하는 경우, 이 외에는 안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 빼고 역대 대통령 중에 누가 자신과 관련된 비리, 또 배우자와 관련된 비리 의혹 이런 것과 관련해서 거부권 행사한 대통령이 있습니까? 저는 없다. 그래서 이거는 통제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예, 자, 제왕적 거부권은 대한민국 헌법에 없습니다.
네, 자, 윤주진 대표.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탄핵을 당했어요? 불가능합니다. 자, 거부권은 사적인 목적을 위해서 행사하면 안 된다. 위험하다고 하셨거든요. 이거는 대통령제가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한 역사 자체를 부정하는 겁니다. 대통령제는요. 자, 보세요. 야당 대표가 150석 과반을 갖고 야당 대표가 사적인 목적으로 권한을 남용해서 대통령을 공격해요. 그럼 대통령은 이걸 방어할 수 있는 방어권이 없어야 되는 겁니까? 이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은 거죠. 의회는 사적으로 대통령을 공격할 수 있는데 대통령은 사적으로 방어할 수 없다? 이게 이제 check and balance가 무너지는 거고요. 자, 대통령이 만약에 정말 사적인 목적으로 막 거부권을 남용하고 자기 부인을 지키기 위해서 막 헌정질서를 어지럽히고 막 재정을 파탄낸다? 그러면요, 국회가 3분의 2 이상이 동의를 해서 거부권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즉 지금 대통령의 3분의 2 조항이라는 것이 하나의 마지노선일 뿐이지 지금 현재 대통령에게는 제왕적 거부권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거부권 제도는 상당히 합리적으로 설계되어 있는 것이고 이것은 유구한 역사를 가진 미국을 비롯해서 모든 대통령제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허무는 것은 대통령제를 부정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네, 자, 댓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좀
자, 권력을 본인이나 가족을 위해 쓰는 건 진짜 아니다. 이런 의견. 본인 부인 지키는데 거부권을 쓰냐? 국민을 지키는데 거부권을 써야지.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오죽하면 이렇게까지 하겠냐. 거부권 제한법 필요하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반면에 삼권 분립 대놓고 위배하자는 것이냐. 민주당도 놀랍다. 이런 의견. 국회의원도 면책특권 이용해 허위사실 유포하는데 왜 대통령 거부권만 안 되냐. 최소한의 방어권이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동시에 거부권을 계속 행사할 수밖에 없게 만든 민주당도 50%가 책임인데 어느 쪽이 정의인지 도대체 모르겠다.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